네, 지금 여기는 군산을 대표하는 선유도 해수욕장입니다. 선크림을 발랐는데도 불구하고 오늘은 진짜 견디기 힘든 날씨예요. 아, 너무 덥습니다. 아, 차라리 비가 왔으면 좋겠어요. 지금 너무 더워요.
이걸 왜 들고 다니는 건데?
자, 교수님이 지금 우산 들고 다닌다고 저를 또 혼내고 있습니다. 자, 우산을 펼치고 있습니다. 네네네. 교수님, 그거 이제 또 펴가지고 지금, 어? 비가 옵니다! 이게 웬일이죠? 이게 웬일이죠?
<laughs> 잠깐, 잠깐, 잠깐.
비가 옵니다!
오, 대박.
오, 대박! 오, 비 와요, 비 와요!
어, 이리 와.
빨리 와요, 빨리 와요! 오, 지금 방송하는
아,
우와!
친구분이 다 모였습니다.
이게 잘 잡아, 잘 잡아, 잘 잡아.
어휴, 난리가 아닙니다.
아!
갑자기,
대박.
갑자기 비가 와.
네! 비가 오고 있습니다!
아, 대박. 갑자기 비가 오네. 이거 그냥 금방 그칠 비가 아닌 것 같은데?
예, 예, 예.
아니야, 금방 그쳐.
오,
아우,
아닌 것 같은데요?
세상에, 세상에. 비가 오면 좋겠냐고.
시원하고 좋네.
진짜 시원하다.
이렇게 빨간 불고 있고, 장난 아닙니다.
훨씬 낫다. 비 안 오는, 시원해. 비 안 오는 것보다 비 오는 게 시원하다.
아, 여기는 지금 제 옆에 계신 분은 군산에서
안녕하세요.
맞아, 맞아, 맞아.
한 곳밖에 운영 안 하는
비를 맞으라고요?
비 맞으면 시원해.
염소 맞죠? 맞으시죠?
네, 염소요.
예, 예, 예.
염소 언니입니다.
예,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
네.
예, 예. 어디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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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같이 방송하고 있어요, 지금. 비가 갑자기 이거
안녕하세요.
엄청 많이 와. 뭐야, 이거 갑자기.
이거 조금 피신해야 될 것 같아요.
아!
우산이, 우와!
아! 못 가! 못 가, 못 가. 이거 못 날려. 어머, 어떡해!
와!
아!
오!
장난 아니야.
장난 아닙니다.
엄청. 전진.
전진, 전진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
와, 장난 아닙니다.
하나, 둘.
와, 이거 재난입니다.
엄청, 엄청, 엄청.
와,
아! 이게 뭐야? 야!
와,
이게 뭐야?
이건 재난 수준입니다.
깜짝이야.
오, 대박.
이거 날아갈 것 같아. 어떡해.
제가 잡을게요. 위험한,
제가 잡을게요.
제가 우산을 볼까요?
아, 잠깐만, 우리 뭉치면 안 될 것 같아.
장난 아닙니다.
우산이 의미가 없을 것 같아. 이게 뭔 짓이야!
장난 아닙니다. 우산을 잠깐, 제가 할게요.
하나, 둘. 제가 여기 잡을게요. 제가 카메라 잡을게요. 카메라 내가 잡아줘.
우산 옷 다 젖으실 텐데.
잠시만요.
뛸까요?
아! 아! 이게 뭐야! 아! 앞이 안 보여! 와, 내 거 핸드폰 어떡하지? 아!
대박!
아, 일로 가!
대박입니다. 장난 아닙니다.
이게 뭔가요?
오, 난리도 아닙니다. 와, 재난, 재난.
깜짝 놀랐어.
지금 옆에 계신 분들도 막 다 당황해가지고 지금 장난 아닙니다.
비 너무 많이 와.
예. 장난 아닙니다.
여보세요? 네, 선생님, 죄송한데 제가 바로 전화 드릴게요.
아유.
지금 비 맞아서요.
아, 저 봐봐요, 교수님. 네, 뒤에 교수님도 결국에는 젖었습니다.
이거 아닌 것 같아. 비를 쫄딱 맞았습니다, 우리.
아, 차라리 비가 와서 다행입니다. 저 봐봐요.
지금 물놀이 하시는 분들 다 나오고 있어.
아하하하하. 아, 아, 아.
갑자기? 근데 여기까지 뛰어왔는데 이렇게 둘 다 생쥐가 돼 있어.
이거는 진짜 하늘에 주신 기회야. 이런 영상을 찍을래야 찍을 수도 없어.
아, 진짜 이건 너무합니다.
아.
비가 아까까지만 해도 너무 더워서 짜증이 났었거든요. 근데 우리 왜 하필 구멍 뚫린 데 있어요, 지금. <laughs>
이제 저 정리하고 들어갈까요?